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에게 절하지 마라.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온 세상을 지어주시고 모든 사람 구원하신 분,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번쩍번쩍 금덩어리도 울퉁불퉁 돌덩어리도 길쭉길쭉 큰 나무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우상에게 절하지 마요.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우리들이 예배드릴 분 오직 한 분 하나님이죠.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사영리를 따라해 봅시다. 사영리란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네 가지 원리를 사영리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목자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따라해 볼 수 있겠죠? 자, 준비. 일. 천국. 일. 천국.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많이 사랑하셔요. 우리를 많이 사랑하셔요. 이. 죄. 이. 죄. 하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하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갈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갈 수 없게 되었어요.
삼. 예수님.
삼. 예수님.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 뿐이에요.
예수님 뿐이에요.
사. 영접.
사. 영접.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
샬롬! 충만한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이렇게 기뻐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느헤미야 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에스라가 위대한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했대요. 그랬더니 모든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를 경배했대요. 우리 그러면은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다 같이 쏙쏙! 오늘의 말씀 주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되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요. <laughs> 자, 친구들, 여기 스포츠들의 공통점이 있대요. 축구, 농구, 배구, 핸드볼, 하키, 럭비, 봅슬레이, 조정. 잘 모르겠는 스포츠들도 있죠. 근데 이 스포츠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뭘까요? 맞아요. 바로 팀을 이루는 스포츠예요. 최소 두 명에서 열 명까지 선수들이 있어야지 경기를 참여할 수 있어요. 나 혼자서는 경기를 참여할 수 없는 스포츠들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팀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팀워크, 그건 협동심을 말해요. 실력이 뛰어난 선수가 있을지라도 협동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으면, 한마음을 품지 않으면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없어요. 협동하는 태도, 그리고 배려하는 마음은 정말 정말 중요해요. 공부를 잘하고 그리고 돈이 많고 외모가 뛰어나도 협동하는 태도랑 배려하는 마음이 없으면 정말 정말 외로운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그럼 어떤 사람인가요? 나만 자랑하고 나만 생각하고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협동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친구들인가요? 정말 중요한 건 우리 하나님께서도 함께하는 거, 하나 되는 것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신대요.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 되어 함께 예배하는 모습이 나와요. 어떤 이야기일까 우리 같이 귀를 쫑긋 세워봐요. 느헤미야와 함께 이스라엘 자손들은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도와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이제 예루살렘은 이방인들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해졌어요. 근데 이렇게 예루살렘의 겉모습은 회복되었지만 음, 아직도 회복되어지지 않은 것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건강이었어요. 오랜 세월 바벨론의 포로로 괴로운 시간을 보내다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공사 그리고 성벽공사를 하며 이 몸도 마음도 너무너무 지쳐 있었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를 너무너무 드리고 싶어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나요? 예배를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하고 있는 거 맞죠? <laughs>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자이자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청했어요. 에스라는 즉시 율법책을 가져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어느 누구도 딴짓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모두 조용히 에스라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지금 우리 친구들처럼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자 모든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며 몸을 굽히고 얼굴에 땅을 대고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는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는 모습에서 무엇을 느꼈나요? 목자님은 간절함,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들은 정말 오래, 오랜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거든요. 포로로 끌려가 있는 동안 다시 돌아와서 성전과 성벽을 짓는 동안 얼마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을지, 얼마나 함께하고 싶어 했을지 그 마음이 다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자 아, 터져나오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어, 엉엉 울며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엉엉엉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리고 백성들을 가르치던 레위 사람들은 말했어요. 오늘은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 너희는 돌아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되 형편이 어려워서 준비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이날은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근심하지 말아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라고 느헤미야가 말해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대로 돌아가서 먹고 마시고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했어요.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고 함께 나누면서 먹고 마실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펑펑펑 흘러 넘쳤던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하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말씀을 듣고 예배할 때 하나 될 수 있어요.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가 돼요. 가정도 하나가 되려면 가정 예배를 드리고 부모님이 말씀을 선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른 방법, 다른 길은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예배와 말씀으로 변화되고 온전히 하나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하나 되기 두 번째, 나누어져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 협동하는 태도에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나누어주는 행동으로 나타난답니다. 어떤 사람이 입술로는 사랑해요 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가짜일 거예요. 이제부터 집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섬기세요. 형제 자매가 있다면 나누어주고 배려하고 해보세요. 진정 하나가 될 거예요. 말씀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라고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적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는 언제 어디서나 예배하고 말씀을 읽고 나누어 줌으로 화평을 이루어요. 다투고 싸우는 곳에 들어가서도 하나 되게 만들 수 있어요. 이와 같은 축복이 우리 충만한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그 가정에 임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주여, 하나님, 다 함께 모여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길 원합니다. 말씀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길 원합니다.
코로나로 두려워하는 마음보다 기도로 하나 되어 코로나를 이겨내고 예배하며 기쁨을 나누어주는 예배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